어, 여러분 안녕. 어?
눈피신 조심하세요, 형.
어, 여러분 안녕.
찍고 있어.
됐어? 어우, 번개 치는 거 이쪽으로 해야겠다.
일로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방금 보셨겠지만 지금 이제 아홉 시가 넘은 시간이고, 어, 저의 어떤 로망? 저뿐만이 아니고 수영하시는 분들의 로망 중에 하나가 밤에 야외에서 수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이거를 금지시켜요. 뭐 아시는 유명한 해수욕장이라든가 어디서도 안 되는데, 제가 오늘 여기 온 수상스키? 온이라는, 오엔이라는 빠지에 왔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사장님이랑 어떤 얘기를 나눴냐면, 이 밤에 이 막 이게 무슨, 무슨 다리지? 저게 아마 압구정 옥, 옥수 연결하는 다리 이름 뭐죠?
한남.
한남, 저게 한남이에요?
이쪽이 한남.
아니야, 이, 이게 한남일 거야.
어, 이게 한남이야.
그러면 저게 그 옥수랑 그 저기 있는, 있는 거니까.
저 한국 남자라고.
아무튼 예, 이런 철교를 보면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대사관이랑 남산타워랑 뭐 이런 그 night view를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수영을 어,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빠지 입장료만 내시면, 물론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뭐 부이나 이런 건 착용을 하겠지만, 어, 현재 구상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좋은 게 물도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고요. 호흡할 때마다 제가 일부러 지금 좌측 호흡했죠. 왜냐면 view가 보이니까. 수영을 하면서 동시에 어떤 night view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어떤 다이내믹한, 어, 다이나믹한 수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왜?
인사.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바이.
동호대교래, 동호대교.
동호대교.
아, 저게 동호, 저게 동호야?
동호대교.
그럼 이, 이거는 이게 한남대교 맞고요.
이거 한남대교.
맞네. 한남대교와 동호대교를 볼 수 있는 night view 수영 기대하세요.
달에 한 번씩.
인사.
안녕.